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서론. 성삼위 하나님은 말씀이시다. 구원받은 자 환란이 곧 축복, 구원 못 받은 자는 환란이 망하는 길. 환란은 축복의 기회. 렘넌트 일곱 명. 성경 들고 복음 못 깨달으면 가장 불쌍한 사람, 핍박자 된다. 복음은 운명 바꾸는 것, 복음은 신분 자체 바꾸는 것, 복음은 영적 디엔에이 바꾸는 것. 아멘. 어, 환란은 시대적 축복의 기회다. 그래서 우리는 이 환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볼 수가 있고, 환란을 통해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도 있고요. 환란을 통해서 어, 못 보는 것을 보게도 됩니다. 사람들은 등 따시고 배부르면 하나님을 안 찾다가 환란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가장 좋은 것은 환란 안 당하고 하나님을 찾는 게 제일 좋지요. 어, 그러나 어, 대부분 우리는 환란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말씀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좋은 것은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말씀을 통해서 인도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우리 예수님 재림주로 오셔서 믿지 않는, 않는 자들과 불순종하는 자들을 형벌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것과 불순종, 불신앙은 똑같은 거예요. 아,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또 말씀으로 깨닫고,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으로 인도받고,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 오늘도 말씀으로 응답하시고, 말씀으로 축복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가 말씀을 보내서 우리를 위경에서 건지시는 도다. 그래서 노아가 말씀대로 다 준행하였다. 아브라함이 말씀을 쫓아가니라. 우리가 이 말씀 붙잡으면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최고의 임마누엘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새벽 예배는 하루에 만나를 먹고 하루에 필요한 영의 양식을 먹는 귀중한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첫 열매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예배가 가장 큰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환란이 곧 축복의 기회요. 구원 못 받은 자는 환란이 망하는 길이다. 환란 때에 막 다 깨지고 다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는 환란 때에 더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더 큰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렘넌트 일곱 명이죠. 요셉이 환란 때 무너졌느냐? 아닙니다. 노예로 가도 승리하고 감옥 가도 승리하고 오히려 더 큰 응답 받아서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환란 때 무너졌느냐? 아닙니다. 더 단단해지고 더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오히려 더 많은 찬양으로, 더 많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큰 역사 속에 응답을 받게 됩니다. 성경을 들고 복음 못 깨달으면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고 핍박자가 됩니다. 그게 이제 유대인들이고 바리새인들이죠. 어, 성경책 들고 어, 핍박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다니면서 복음 못 깨달고 있는 사람들이 핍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음 운동하는 사람을 오히려 핍박하잖아요. 누가 핍박합니까? 안 믿는 사람이 핍박하는 게 아니에요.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뭐 박사니, 뭐 신학자니, 뭐, 어, 뭐 유명한 목사님이니 이런 사람들이 에, 뭐 핍박을 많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아예 핍박도 못하지요. 예. 그러니까 성경책을 들고 있고 어, 복음을 못 깨달으면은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복음은 운명을 바꾸는 것입니다. 복음은 뭡니까? 구원의 길이에요. 이 구원의 길을 통해서 우리가 운명을 바꾸고, 또 복음은 신분 자체를 바꾸는 것이다. 신분, 권세, 축복 싹 다 바꿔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길을 그리다 보면은 불신자 상태가 나오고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 나옵니다. 얼마나 참 이 구원의 길이 잘 조직적으로 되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구원의 길은 최고의 조직신학입니다. 구원의 길만 제대로 그려도 조직신학을 통달한 거예요. 구원의 길을 제대로 그려버리면은 거기에 싹 다 들어있습니다. 조직신학이 다 들어있습니다. 뭐 신론, 뭐 인간론, 뭐 기독론 싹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구원의 길만 제대로 그려서 내 것으로 만들면은 어, 내가 누구냐? 엄청난 어, 복음의 사람이 되고 영적 서밋이 되고 어, 내가 누구냐? 절대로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요. 성령 인도받는 하나님의 자녀요. 기도 응답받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 이렇게 믿어지고 깨달아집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영적 디엔에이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예요. 마귀 자녀가 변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악령 인도받던 내가 성령 인도받는 사람으로 디엔에이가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우상숭배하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응답받는 놀라운 사람으로 디엔에이가 완전히 바꿔져 버리는 거예요. 무능하던 내가 권세 능력 있는 사람으로 완전히 디엔에이가 바꿔져 버렸어요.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었는데 천국 시민권자가 되고 천국 같이 살다가 천국 가는 사람으로 완전히 영적 디엔에이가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어, 그러므로 우리가 어, 성경을 통해서 내가 누구냐 이걸 확인해야 됩니다. 특별히 바울 서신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이걸 많이 바울이 누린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해방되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하나님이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바울이 깨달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분, 권세, 축복, 배경, 삼구삼 싹 다 나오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 믿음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믿음의 역사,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사랑의 수고가 넘치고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 소망의 인내와 소망의 인내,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막 자랑하는, 이거는 자랑거리다. 막 자랑거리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쳐다보면서 야, 고양영광교회 믿음의 역사가 있구나. 지금까지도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믿음의 역사 속에서 인도받아 왔습니다. 사랑의 수고가 있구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주의 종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랑의 수고가 있구나. 그리고 여러 가지 환난 속에서도 인내가 있었다. 소망의 인내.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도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축복 속에 있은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에, 오늘부터 또한 우리 시찰에 아주 노예 캠프가 있습니다. 우리 노예 캠프 오늘 내일 어, 본 캠프가 있고 어, 또 저녁에 에, 티씨케이 전도학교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밤에는 또 볼리비아 아, 신학교 또 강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아, 밤에 열 시부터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계속 캠프하지요. 또 신학교 강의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어, 믿음의 역사 속에 있다 이 말이죠. 또 여러분들이 교회 충성 봉사 헌신함으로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고 있고 소망의 인내 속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축복을 마음껏 찾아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 수첩에 보니까 세계를 살리는 플랫폼이다. 우리가 금요일마다 치유 망대를 세워서 치유 사역하고 있습니다. 근본 치유, 복음으로 치유받고 또 전인 치유, 영혼육을 다 치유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 속에 있습니다. 치유의 플랫폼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금요일마다 치유받고 치유사역하고 치유망대를 든든히 세우고, 토요일은 Remnant 살리는 Remnant의 날, 앞으로 우리 Remnant들이 교회에 와서 다 말씀 받고 같이 은혜 받고 포럼하고 그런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은 다민족의 날, 우리 다민족들이 다 우리 교회로 와서 예배 드리고 어, 만민이 기도하는 집, 만민이 예배하는 집, 어, 다민족 어, 플랫폼을 세워서 어, 살려야 되겠습니다. 어제 우리 저녁에 어, 우리 파키스탄 다민족 예배가 있었는데 에, 그분들이 뭐 감사해서 어, 저녁 대, 식사를 대접한다 그래가지고 아침부터 식사 준비를 했대요. 나름대로 뭐 이렇게 뭐 준비를 많이 하셨나 봐요. 그런데 우리 사모님 안 오셨다고 막 한 열 분 이야기했어요. <laughs> 왜 사모님 안 왔냐고. <laughs> 에, 아무튼 에, 하나님께서 우리 다민족들을 이렇게 붙여주셔서 또 사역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앞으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어, 더 큰 역사, 세계를 살리는 치유 플랫폼, Remnant 살리는 플랫폼, 다민족 살리는 플랫폼을 하나님이 세우셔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우리가 쓰임받고 주님 앞에 가서 칭찬받고 상급받고 면류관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도 최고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찬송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세계를 살리는 플랫폼으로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치유 사역하게 하시고 Remnant 사역하게 하시고 다민족 사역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환난은 시대적인 축복의 기회일 뿐입니다. 우리 귀한 선교사님 환난 속에서도 승리하게 하시고 사역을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또 새로운 이삼칠 선교사님으로 세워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황 선교사님 또 사모님 더욱 성령 충만과 오력을 만배로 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최고로 임마누엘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호흡 기도하겠습니다.